올해 재건축 최대어로 꼽히는 방배 오 구역 재건축 시공사 입찰에 지에스건설 컨소시엄과 에스케이건설이 뛰어들었습니다. 총 사업비가 일조 원에 달하는 만큼 주민들의 마음을 잡기 위한 전략 마련에 한창입니다. 엄수영 기자입니다.
총 사업비 일조 원에 육박하는 서울 서초구 방배 오 구역의 시공사 선정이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. 지난 십삼 일 방배 오 구역 주택 재건축 정비사업장의 시공사 입찰 결과 지에스, 포스코, 롯데건설 컨소시엄과 에스케이건설 등 두 곳이 입찰을 신청했습니다. 컨소시엄의 경우 주관사인 지에스건설이 지분 삼십팔 퍼센트, 포스코건설 삼십이 퍼센트, 롯데건설 삼십 퍼센트를 갖고 참여했습니다. 방배 오 구역 재건축 사업은 서울 서초구 방배동 일대 단독주택 천이백여 가구를 아파트 이천육백여 가구와 부대 복리시설을 신축하는 사업입니다. 각 사업단마다 조합과 주민들의 선택을 받기 위한 전략 마련이 한창입니다. 우선 지에스, 포스코, 롯데건설이 내세우고 있는 것은 고급 브랜드 전략입니다. 지에스건설의 자이와 롯데건설의 롯데캐슬, 포스코건설의 더샵 등 아파트 브랜드 선호도에서 상위권을 기록한 브랜드를 내세워 경쟁사인 에스케이건설과 차별화한다는 것입니다. 또 컨소시엄의 장점인 사업 추진의 안정화를 꾀하겠다는 방침입니다. 단독으로 입찰에 참여한 에스케이건설의 각오도 남다릅니다. 에스케이건설은 기존 조합의 설계 원안 외에 다양한 평면 구성과 플러스 알파 평면 등을 적용한 대안 설계를 제시했습니다. 또 일반 분양가가 낮아지더라도 경쟁 컨소시엄보다 조합원이 부담하는 분담금을 상대적으로 낮게 책정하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. 무엇보다 서울 강남권에 에스케이뷰 브랜드타운이 없는 만큼 방배 오 구역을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해 브랜드 가치를 높이겠다는 의지가 강합니다. 최종 시공사 선정은 주민총회가 예정돼 있는 다음 달 이십팔 일에 결과가 나올 전망입니다. 하지만 입찰 전부터 뒷말도 무성하게 나온 터라 자칫 수주를 위한 업체 간 과열 경쟁도 우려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. 한국경제TV 엄수영입니다.